무선책 하나를 제작하기 위해 필요한 인쇄 장비는 무엇이 있을까요? 출판인쇄소, 독립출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출판책자 제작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고해상도 인쇄기를 활용해 표지와 내지를 인쇄합니다. 표지 내지를 인쇄하기 위해서는 빠른 인쇄속도, 두꺼운 용지를 인쇄할 수 있는 높은 미디어 대응력 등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습니다. 온누리시스템은 디지털 인쇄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고객에게 알맞는 인쇄 시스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표지가 인쇄되었다면 접는 선을 만들어줍니다. 접는 선과 펼치는 선을 계산해 정확한 위치에 오시선을 넣어줍니다. 오시 작업 후 제본 작업 시 표지 용지 터짐 현상이 발생하지 않아 보다 높은 퀄리티의 책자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 코팅기를 사용해 표지 코팅 작업을 진행해 책자 퀄리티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오일관 간접 히팅 방식, 공압 방식으로 높은 퀄리티로 라미네이팅 작업을 진행하며 자동급지, 자동 커팅을 지원해 초보자도 손쉽게 할 수 있으며 작업성이 우수합니다. 다음 무선 제본기를 활용해 제본 작업을 진행합니다. 한 권씩 넣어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다품종소량에 적합하며 소량 출판 인쇄소, 독립출판 제작 용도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3mm에서 60mm 두께 제본을 대응할 수 있으며 표지 가이드 눈금이 있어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재단기로 가장자리를 정리합니다. 무선 제본기 사용 시 반드시 진행해야 할 후가 공작업이며 패널에서 재단 사이즈 숫자를 입력해 정확한 사이즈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양수 버튼, 적외선 센서 등 다양한 안전장치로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으며 스마트 메모리 저장 기능으로 자주 사용하는 값을 저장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쇄기, 오시기, 코팅기, 제본기, 재단기 총 5가지의 인쇄 장비를 활용해 출판책자 한 권을 완성했습니다. 온누리시스템은 디지털 인쇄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출판책자 제작에 알맞는 인쇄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방문 설치 및 인쇄 교육까지 함께 진행하고 있으며 자세한 문의는 온누리 시스템에 문의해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립니다.